이 시간 오늘은요, 소발의 마지막 등장입니다. 소발의 대답 욥기 20장 1절에서 우리 11절까지 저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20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저랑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내가 알지 못하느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을 것이요 밤에 보이는 환상처럼 사라지리라. 그를 본 눈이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요 그의 처소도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며 그의 아들들은 가난한 자들에게서 은혜를 구하겠고 그도 얻은 재물을 자기 손으로 도로 줄 것이며 그의 기골이 청년같이 강장하나 그 기세가 그와 함께 흙에 누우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과 우리 하나님 아버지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받는 새벽 예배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의 처음과 마지막을 하나님께서 시시때때로 주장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이제 세 친구 엘리바스가 두 번 대답을 했고요. 빌닷이 두 번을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소발이 두 번을 말함으로 욥과 세 친구의 이 썰전이 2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객관적으로 보면은요, 세 친구들은 혼자 싸우는 욥보다 훨씬 유리한 거지요. 그들은 3배 이상 나이가 많습니다.
경험도 많고 책을 읽은 수도 합치면은요, 욥하고 비교가 되지 않지요. 그리고 한 사람이 논쟁할 때 나머지는 인터넷 검색하고 자기들끼리 토론을 해도 됩니다. 더구나 지금 욥은요, 몸도 마음도 정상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논쟁이 욥의 패배로 끝날 것 같은데 지금까지 20장의 대화를 보면은요, 욥은요 더 깊은 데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대화의 깊이가 깊어지고 생각이 깊어지고 기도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뭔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또 소발의 대화를 봐도 이전에 똑같은 말들만 반복하는 거죠. 오늘 읽었던 4절부터는요, 이전에 했던 말들이죠. 악인은 망한다. 끝까지 잘 되는 악인은 없다. 그 악인이 너다. 이것이 이들의 반복되는 주장 아닙니까? 이 깊은 신학적인 논쟁 속에서 발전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욥은요, 윈도우 11로 벌써 업그레이드 한다고 준비하고 있는데 새 친구는요, 여전히 XP 쓰고 있는 거예요. 윈도우 7에서 못 벗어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신앙이 오래되면은요, 자꾸 남의 신앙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때가 많습니다. 자신에게 적용을 못하는 거죠. 그러다가 남의 이야기만 하다가 자신은 업그레이드를 못하는 거죠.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이 욥기의 말씀을요, 철저하게 나에게 적용하고 묵상하고 실천하셔서요, 신앙에 조금 더 깊은 단계로 올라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021년도는요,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요, 내년에는 더 멋진 성도님들로 우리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보면은요, 오늘 소발의 이 격한 반응은요, 바로 전에 우리 19장의 욥의 결론 때문이죠. 우리 욥의 결론인데 한번 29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욥은이요, 빌닷과의 논쟁 중에 강력한 결론을 맺는 거예요. 너희들 나중에 누가 심판받는지 한번 보자. 너희가 더 심판받고 후회할 것이다. 이걸로 말을 맺는 거지요. 나를 음해하는 사람에게, 나에게만 책임이 있다고 하는 사람에게, 나를 괴롭히는 너희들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더 심판하실 것이다. 욥은요, 이렇게 이런 말로 지금 빌닷과의 대화를 끝을 내죠. 사실상 우리가 욥기가 42장에 가면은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결론 내시냐 하면 너희들이 한 말이 욥보다 못하다, 친구들을 혼내는 거지요. 사실 소발도 바보는 아닙니다. 논쟁을 하면서 자기들이 욥에게 밀리고 있다는 거, 또 이 분위기를 깨달은 거지요. 욥의 기도 소리를 들으니까 어떤 하나님과의 교통이 느껴집니다. 영적인 분위기가 느껴져요. 언쟁에는 끼어들었지만 차례가 돌아와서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괜히 끼어들었다는 생각에 마음이 조급한 겁니다. 우리 1절 오늘 소발의 대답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소발은요, 굉장히 지금 마음이 조급합니다. 욥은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가 돼가는데 이 친구들은요, 서로 마음이 흩어졌어요. 또 업그레이드가 되지 아니하고 같은 말만 빙빙 돌리고 있습니다. 차례가 되어서 이야기는 꺼내는데 마음이 조급하다는 거예요. 소발은요, 친구들과 함께 이 고난에 대해서 너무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냥 권선징악 이야기하고 인과응보만 가지고 욥을 이기려고 했는데, 그런데 자기가 아는 고난은요, 빙산의 일각이었던 거예요. 자기는요, 10%도 고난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욥은요, 보니까 고난을 직접 몸으로 당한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면서 마구마구 신학적인 논쟁들이, 지식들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예요. 고난에 대한 이해의 폭이 새 친구들보다 훨씬 더 깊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제 앵무새처럼 말하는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지는 거지요. 그리고 마음이 조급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앙이라는 것은요, 배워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신앙은요, 훈련받아야 하는 거죠. 저는 오늘 이 시간이, 이 코로나가 우리 교회 전체의 신앙의 훈련인 줄 믿습니다. 이 코로나만 이겨도요, 우리는요, 이 고난에 대해서, 세상에 오는 질병에 대해서 이해의 폭이 넓어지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5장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히브리서에 보면 멜기세덱의 반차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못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 저자는 좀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언제까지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이런 단순한 신학 말고 좀 더 깊은 신학으로 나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시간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성경 말씀을 볼 때 단단한 음식도 소화하시는 건강한 성도님들, 어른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 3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위에 것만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 대답하게 하는구나. 우리 밑에는요, 좀 더 원어에 가까운 표준 새번역이란 번역이거든요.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시작. 내가 하는 말을 듣고 있자니 모두 나를 모욕하는 말이다. 그러나 깨닫게 하는 영이 내게 대답할 말을 일러 주었다. 깨닫게 하는 영이 내게 대답할 말을 일러 주었다. 우리가 신앙적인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요, 내 말문이 막힐 때 끌어들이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 대화 가운데 가장 무식한 게 무엇이냐 하면, 야, 너 그거 아니야. 나는 오늘 하나님 직통 계시 받고 온 사람이야. 나는 너의 모든 것이 보여. 내 눈에는 너의 죄가 다 보인다. 실력이 안 되니까 자꾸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좋은 습관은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스게와의 일곱 아들은요, 이 바울이 실력 있게 에베소를 전도하는 것에 질투를 느꼈습니다. 당시에는요, 바울의 몸에 손만 대면은 사람들이 벌떡벌떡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요, 이 마술처럼 그냥 누구를 끌어다 들였냐 하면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끌어들였어요. 그래서 시험 삼아 악귀 달린 사람에게 가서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내가 의지하여 명한다, 빨리 떠나라. 그러니까 뭐라고요? 이 악귀가 정말 재밌는 대답을 합니다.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고 하면서 이 스게와의 일곱 형제들을요, 그냥 혼쭐을 내주는 것 아닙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영은요, 개인 사욕을 위해서 역사하는 영이 아닙니다. 누군가와 논쟁하고 그 사람을 이기려고 할 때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끌어들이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모르면은요, 겸손하게 모른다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 고난에 대해서는 너보다는 이해가 부족하다. 나에게 대해서 이 고난을 좀 가르쳐 주지 않겠느냐. 겸손한 마음으로 배울 때요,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이 진짜 역사하는 사람은요, 겸손한 사람이라는 거 우리 성도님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치면은요, 이제 소발은요, 이 두 번째 대화를 끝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저는 이 소발이요, 다음에 사라지는 이유가 너무 지금 감정적으로 이야기했다는 것 같아요. 감정을 폭발시키니까 그 다음에는 이야기할 거리가 없는 거죠. 저희도 저희 두 남매 싸움하는 것을 보면은요, 오빠가 막 이렇게 동생을 놀려요. 그럼 동생이 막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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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럼 오빠가 싫으면 시집가, 시어머니 엉덩이 닦아줘. 그러면은요, 이거는 대화하자는 게 아니에요. 놀리는 겁니다. 그러면 서로 그냥 치고받고 싸우더라고요. 이 시간 대화를 할 때 감정을 폭발시키는 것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대화하고 누군가와 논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것이 그러한가 찬찬히 보면서 대화를 해야지, 괜히 감정이 앞서서 울뚝배기로 나가면은요, 그것은 싸우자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이 시간 이번 연도 이번 하루도 많은 사람을 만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괜히 감정을 드러내서 그 사람과 싸우지 마시고요, 대화를 통해서 나도 업그레이드가 되고 상대방의 좋은 것들을 배우시는 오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소발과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젖만 먹는 우리 아이 신앙이 아니라 단단한 음식도 먹을 수 있는 어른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르는 것을 우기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그것이 성경에 비추어 그러한가 받아들이는 정말 겸손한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감기 걸리지 않게, 코로나 걸리지 않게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만남 가운데 무언가 배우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을 좋은 만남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통해서 내가 알지 못했던 것 깨닫는 귀한 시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네. 오늘도 주님 우리를 깊이 만나 달라고, 오늘도 주님 역사하여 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쌀쌀한 날씨지만 현장에서 또한 가정에서 주님 앞에 하루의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 업그레이드 되려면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 내가 다 알고 있다는 교만한 마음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상대방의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고 대화하는 정말 이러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 저희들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하루 만남 속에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좋은 것 배울 수 있는 귀한 만남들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제 신앙을 하되 정말 하나님 단단한 음식도 소화할 수 있는 정말 귀한 어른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11월 달, 12월 달 이제 하나님 아버지 2021년을 잘 마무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아버지 많은 열매가 있기를 원합니다. 긴 코로나, 긴 불황으로 정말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지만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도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베푸신 역사를 하나님 아버지 온몸으로 받았던 한 해라고 결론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정말 더 나은 2022년도를 준비하는 귀한 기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하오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성령 충만 받고 정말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기도하는, 기도 제목 놓치지 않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